오케이, 지난번에 막 했던 그 이유를 시작한다. 여기 보자 얘들아. 요, 요 부분. 요 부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게 뭔 소리냐면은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로 미래를 나타낸다. 요 말이 뭐니? 다시 복습 잠시만 하면 얘들아, Call me when you, when you arrive home. 써볼게. 음. 잠시 보자. Call me when you arrive home 이라는 문장이 있어. Call me when you arrive home. 이거, 이거 잘 보니까 얘들아 몇, 그, 요렇게, 요렇게 나눠서 볼게 선생님이. 원래 you 명령문이라고 하니까 you call me when you arrive home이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무슨 절이라고 하더라? 무슨 절? 주절. 요 when부터 끝까지를 무슨 절? 부사절. 요거 기억나나? 요거 알겠나? 뭔 소린지 요, 요 뉘앙스 먼저 알아야 된다. 부사절이라는 것과 주절이라는 것. 봐봐. 부사절과 주절. 선생님이 압구정 있을 때 내가 누구 봤다고? 샤이니 봤다고 그랬지? When I was in 압구정, I saw SHINee. 샤이니라고 가수 있지 얘들아? 얘들아 요 두 개 문장, 두 개 문장이지? 너희들도 뭐 엄연히 보일 거야. 근데 내가 뭐, 뭐 때문에 얘기한 거야? 샤이니 본 것 때문에 얘기한 거니? 아니면 내가 압구정에 있었던 것 때문에 얘기한 거니? 당연히 샤이니 본 것 때문에 얘기한 거지. 그래서 샤이니 본 요 문장을 뭐라고 한다? 이것을 바로 주인공 문장, 그래서 주절이라고 하고 요 위에 문장을 뭐라고 하냐면은 떨거지 문장. 왜 떨거지 문장일까? 없어도 되잖아. 요 말 없어도 되기 때문에 그런 거야. 나 샤이니 봤다? 라고 바로 말하지 누가 요까지 다 말해. 근데 어디선지 그냥 어디서 봤는지까지 얘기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말하는 거지. 그래서 다시 봐봐. 이 when 이라는 녀석을 뭐라고 한다? 떨거지. 어려운 말로 뭐라고 한다? 부사. 그렇지. 요 뒤에 문장이, 문장이 적혀있지. 문장을 유식한 말로 뭐라고 그래? 절. 이렇게 말해. 그래서 이 앞에 문장을 요, 이 when부터 앞구정까지 이걸 무슨 절? 부사절이다. 뒤에를 주절이다. 이렇게 말하지? 이제 이해 갔지? 그래서 여기가 주절, 여기가 부사절 이렇게 나타낸 거야. 그런데 아까 전에 했던 부분에서 잠시만 다시 한번 복습 좀 해볼게.
다시 원래 상식적으로는 you call me, 전화 줘 when you will arrive home 이라고 쓸 것 같잖아. 네가 아직 도착한 거 아니니까 여자친구한테, 남친구한테 너가 미래에 도착할 거면 전화 줘 요건데 부사절에서 요, 요게 밑에 게 부사절이지. 부사절에서는 will을 이런 애를 쓴다 안 쓴다? 절대 쓰지 않는다는 거야. 쓰면 틀려. 알겠지? 틀린 문장이다. 알겠니? 다시 한번 복창해보자. 복창. 선생님이랑 같이 해볼게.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뭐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이렇게 말해. 이게 뭔 말이냐면은 봐봐. 시간과 조건이라는 것은 요 시간이란 말은 요 when 요런 거를 시간이라는 이야 요 when이라는 애들이나 아니면 뭐 as soon as 요런 애들, 대표적으로 그냥 when이라는 요 떨거지를 생각하고 조건이라는 것은 if라는 요 떨거지를 생각하자, 얘들아. 만약 요 조건 요런 애들이 있, 있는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arrive라는 현재 시제가 이렇게 will을 대신한다고 얘들아. 알겠지? will을 쓴다 안 쓴다? 쓰지 않는다. 중요한 거다. 다시 복창해보자. 시작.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대신한다는 말은 will을 쓴다 안 쓴다? 쓰지 않는다. 알겠지? will을 어떻게 한다? 절대 사용 불가. 사용하면 틀려. 됐나? 여기 봐봐. I will go out. 나는 나갈 것이다. If the weather is fine tomorrow. 날씨가 좋다면. 됐지? 여기서 이 문장에서 얘들아, 부사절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이고 주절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그지? 부사절이 바로 if부터 여기까지이고 주절이 I부터 go out까지, 그지? 그래서 will be fine이라고 쓴다 안 쓴다? 쓰지 않는다. 왜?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로 미래를 나타낸다. 이렇기 때문이야, 얘들아. 오케이. 요 문장도 볼게. I will call you. 내가 전화할게. As soon as I meet him. 내가 그를 만나자마자. 요 문장에서 분석 좀 해볼까? 부사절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그지? 바로 박스친 as soon as부터 I meet him까지, 그지? 왜? 얘가 부사거든, as soon as라는 게. 알겠지? 그래서 떨거지란 말이야, 얘가. 얘를 그래서 다 포함하는 문장을 뭐라고 한다? 부사절. 앞에를 뭐라고 한다? 주절. 알겠지? 오케이.
그래서 if라는 것은 조건이라고 적어놓고 when이라는 것은 바로 시간을 나타내고 as soon as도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다. 알겠나? 오케이. 그래서 여기 요 십삼 번 보자. I will call you. 내가 너한테 전화할게. When I arrive home. Arrive를 쓸까? Will arrive를 쓸까? 말해봐. 당연히 will arrive 쓴다? 안 쓰지. 왜? 여기서 쓰지 않는다고 그랬잖아, 얘들아. 알겠니? 다음 가자. 십이 번 볼게. She will go to bed. 그녀는 침대로 갈 것이다. 자러 갈 것이다. After she finish her homework. Will finish her homework. 여기서는 얘들아, 여기다가 will finish를 쓸까? 아니면 finish를 쓸까? 당연히 뭘 쓸까? 몰라? 봐봐. After 이라는 떨거지가 있네. 요 뒤에 she부터 여기까지는 일, 이, 삼 번이니까 절이라고 하지. 그래서 요 뒤에 문장을 뭐라고 한다? 부사절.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여기. 여기를 바로 부사절이라고 하고 여기를 바로 주절이라고 하지. 그러니까 부사절에서는 시간과 조건, 시간이라는 나타내는 떨거지. 요 시간이 여기다가 적어놔. 시간의 부사절. 여기서는 미래를 쓴다 안 쓴다? will이란 걸 쓴다 안 쓴다? 쓰지 않는다는 거. 알겠니? 여기는 당연히 주절이니까 상관없잖아. 그치? 다음 넘어갈게. 과거 시제. 오, 과거 시제. 음, 그래. 과거라는 것은 단순하게 여기 현재형이 있고 여기 과거형 요 정도. 요거는 뭐 모르는 학생 없겠지? 그래도 한번 그냥 한번 볼게. I am or I was. You are or you were. He, she, it을, is를 뭐로 바꿔? Was. Are를 were 이렇게 바꾸지 얘들아. 오케이. 다음 문장의 빈칸에 알맞는 비동사를 쓰세요. 우리 요거 두 개만 해보자. It is sunny today. 아, 오늘 날씨 좋다. But it 삐리리 cloudy yesterday. 어, 어저께 어땠다고 얘들아? 당연히 어저께에다가 밑줄 좀 그어놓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뭐 써? It is cloudy 써? 아니면 it was cloudy 써? 봐봐. 그렇지. 어저께니까 당연히 it was를 쓰겠지. Tony, where 삐리리 you now? 너 어디 있어? 지금 너 어디 있니? 지금이지. Where? 뭐 쓰지 여기다가? Are you 쓰면 되겠지 얘들아. Where are you? 넘어갑시다. 이것도 여러분이 한번 해봅시다. 다음 규칙 변화 동사의 과거형. 규칙 변화라는 것은 단순하게 이렇게 ed를 쓴다, ed를 쓴다 라고 생각하면 돼. Decide 같은 경우는 그냥 이미 요 알파벳 E가 있기 때문에 그냥 D만 붙이면 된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 얘들아, 알겠지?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경우 이게 무슨 소리냐? 잠깐만 볼게 얘들아. 자음이라는 게 뭘까? 잠시만 여기 보자. 너희들이 모음이라는 것은 많이 들어봤지? 모음. 모음이 뭐야? 아, 에, 이, 오, 우. 요게 모음이야 얘들아. 잠깐만. 오케이. <laughs> Everybody. 에, 이, 오, 우, 아, 에, 오, 우, 아, 에, 오, 우. 짠. 이게 뭐야? 아, 에, 이, 오, 우. 이게 바로 모음의 모음이야. 오케이. 노래 같이 불렀을 때. 아, 에, 이, 오, 우. 요렇게. 요런 게 바로 얘들아 모음이라는 건데, 자음이란 너희들이 알고 있는 이 나머지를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게 바로 자음이지 얘들아. 알겠지? 그러면 여기서 봐봐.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경우 study를 한번 써보자 얘들아. 여기 S T U D Y 이렇게 study라고 써있지? 근데 뭐가 어떤 거냐? 잠깐만 이걸 이렇게 나눠볼게 얘들아. 봐봐. Y로 끝나는 경우 어, Y를 일단은 여기다 빨간색으로 표시해보자. 그치? Y로. D는 뭐야? D. 바로 이 D가 여기 포함되니 안 돼 있니? 안 돼 있지? 그러니까 D는 뭐야? 이게 바로 자음. 바로 이 D가 자음이기 때문에 방금 위에서 뭐라 그랬어? 자음 플러스 Y는 어떻게 한다? Y를 어떻게 고쳐? 짠! I로 고치고 I로 고치고 ed 이렇게 쓴다고 그러네 얘들아. 그래서 study나 study를 쓸 땐 이렇게 I로 고치고 ed. 또 밑에 것도 볼게. 아, 옆에 것도 reply 써보자. reply. 봐봐. 또 뭐로 끝나는지 앞, 마지막 Y 앞에를 봐봐. L. L이 뭐지? 그렇지. 자음이지. 자음 플러스 Y는 어떻게 고친다? Y를 I로 고치고 ed 이렇게 한다 그러네. 됐지? 근데 여기 봐봐. 그 밑에 거. 요 밑에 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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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음 플러스 Y. 그냥 모음 플러스 Y 보자. enjoy를 써볼게. enjoy 같은 경우는 O가 뭐야? 모음이지. 이제 알 수 있겠지? 모음. 모음 플러스 Y. 어떻게 되는데? 그냥 ed를 붙인대, 얘들. 알겠지? 반드시 알아야 된다. 요거 복장 좀 해보자. 모음 플러스 y는 그냥 ed. 모음 플러스 y는 그냥 ed. 모음 플러스 y는 그냥 ed. 여기 봐. 자음 플러스 y는 i로 고치고 ed. 다시. 초등처럼 외우는 거야. 자음 플러스 y는 y를 i로 고치고 ed. 자음 플러스 y는 y를 i로 고치고 ed. 다시 한번 자음 플러스 y는 y를 i로 고치고 ed. 이거 랩을 해볼까? 자음 y 뭐 이렇게. <laughs> 나 배워야 되겠어 이런 거. 오케이. 다음 프로그램 한번 쌤이 랩을 한번 해볼게. 음, 음. 오케이. 단모음 단자음으로 끝나는 일음절과 뒤에 강세가 오는 경우, 오는 이음절의 경우 단모음 단자음, 예, 짧게 발음이 된다라고 생각하자 얘들아. Drop, dropped. 이렇게 P를 한 번 더 주고 stop, stop이란 P를 한 번 더 쓰고 pop, P를 한 번 더 쓰고 prefer, R을 한 번 더 쓰고 강세가 앞에 오는 이음절의 동사 visit, 그냥 ed, offered, ed, enter, enter. 이거는 그냥 한번 읽고 이렇게 신경 쓰지 말고 넘어가도 돼. 오케이. 요거 봐봐. stay. stay 어떻게 하나? 생각해봐 얘들아. 아까 뭐라 그랬어? 이렇게 써봐. 그러면은 A가 뭔지 한번 생각해보자. A가 뭐지 얘들아? 자음이야 모음이야? 아, 에, 이, 오, 우. 그렇지. 모음이지. 모음 플러스 Y는 이제 아까 해, 노래 불렀잖아. 아이고, 바로 위에 써있네. 그지? 그냥 E, D. 다시 어떤 모음? 어떤 거? 자음 플러스 Y는 어떻게 한다? 자음 플러스 Y는 Y를 I로 고치고 E, D. 알겠지? 요거 반드시 알아야 된다. 이걸 어떻게 좀 연습, 연습, 연습을 한 다음에 좀 알려줄게요. <laughs> 랩으로. 오케이. 규칙 변화, 동사, 과거형의 발음 넘어가도 돼 얘들아. 쭉쭉쭉쭉 넘어가도록 하자. 오케이. 분사형. 오, 분사 파트 나올 때 나올 거야 얘들아. 이거는 지금 하는 건 아니야 얘들아. 알겠지? 오케이. 쭉쭉쭉 넘어가. 오케이. 미래 시제. 미래 시제 잠깐 볼게 얘들아. 미래에 일어날 동작이나 상태를 예측한다. 음. It will be very sunny this Friday.
이번 주 Friday는 굉장히 맑을 것이다. will이라는 것을 썼기 때문에 조동사로서 이게 조동사라고 그러더라. 진짜 동사는 여기 있지? 요거는 will은 어떻게 비, 바, 바꿔서 쓸 수 있다? Is going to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 참고하자. Be going to 미래에 일어날 일이 미리 계획되거나 예정되어 있음을 나타낸다. 음흠, 참고하자. 일 번 My mom will is be show us some fruit famous painting. 보자. 엄마는 will show, is show, be show. 뭐가 들어가야 돼? 보여줄 것이니까 will 들어가면 되겠지. Is 쓰면은 동사가 두 개니까 안 되고 be 쓰면 이것도 동사가 두 개니까 안 되고, 그치? 음. 이 번 볼게. Will, are, be, you going to have. 얘들아, 이거는 의문문이지. 의문은 어떻게 된 거야? 일 번과 이 번이 바뀌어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일 번이지? 그 다음에 you will going to야, are going to야, be going to야. You are going to have 여기 있었잖아. Be going to. 됐나? 오케이. 다음으로 넘어갈게. 나머지 건 너희들이 해야 된다. 이것도 너희들이 하고. 진행. 진행이라는 것은 동사 원형에다가 ing를 붙여서 나타낸다라는 거 그냥 참고만 하자 일단. 이거는 뭐 많이 했을 거야. 그래서 뭐뭐 하고 있다라는 해석을 하면은 ing를 붙여주면 된다. 나는 보고 있습니다. I am watching. 나는 따라가고 있습니다. I am following. 나는 배우고 있습니다. I am learning. 나는 웃고 있습니다. I am smiling. 나는 보고 있습니다. I'm seeing. 됐나? 오케이. 이것도 여러분이 한번 해봅시다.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래. 드디어 본격적인 현재 완료가 나왔다, 얘들아. 현재 완료. 현재 완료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다. 오케이. 봐보자. 현재 완료의 형태. 현재 완료라는 것은 얘들아 간단하게 말해볼게. 봐봐. 요 예문을 한번 들어볼게, 얘들아. I have lost. 아, lost 말고 예를 들어서 음. 잠시만, 오케이. 오케이. 요 문장을 가지고 한번 예문을 적어볼게, 얘들아. 봐봐. 이렇게 보자. I have finished my homework. 이런 문장이 있어요, 얘들아. I have finished my homework. 이런 문장과 I finish my homework. 둘 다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볼까? 봐보자. 선생님이 한번 해볼게. 여러분도 해봐. 같이 해보자. 나는 나의 숙제를 끝냈다. 두 번째 거. 나는 나의 숙제를 끝냈다. 어, 뭐야? 둘 다 똑같네. 이러면 안 되잖아. 안 되지. 그치? 이상하지? 바로 이 have 피피라는 것은 한국말에 존재하지 않는 말이야. 얘들아. 알겠지? 그렇기 때문에 좀 어렵다. 반드시 너희들이 숙지를 해야 되는 게 요렇게 have finished 이런 식으로 문장이 나오면 반드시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얘들아. 이 have라는 게 해석을 이렇게 해줘. 어떻게? 지금까지 뭐뭐 했다. 됐나? 지금까지 뭐뭐 했다. 하나 더. 너희들이 지금 이거를 보게 될 때는 아마 분사 파트를 다 본 학생들도 있을 거야, 얘들아. 근데 이 finished라는 것은 너희들이 알고 있는 동사가 아니다, 얘들아. 알겠지? 동사가 절대 아니야. 짠! 동사 아니야. 오, 선생님 동사 아닌가요? 동사 아니야, 얘들아. 우리 세밀하게 분석 한번 해볼게. 일 번이 뭐지? I. 이 번이 뭐야? have. 삼 번이 뭐야? finish to. 삼 번 자리에 누구 들어와? 말해. 명사나 형용사 들어오지. 그렇기 때문에 finished는 너희들이 알고 있는 형용사야. 모르고 있었나? 봐봐. 선생님이 이렇게 뭐 써볼게. finish. 끝낸다라는 동사를 썼어. finished. 과거 동사를 썼어. finished. 너희들이 맨날 외치는 뭐 분사라고 외치지? 이 마지막에 있는 녀석, 이 녀석 쓴 거야. 선생님 얘는 뭐죠? 얘는 너희들 이거 물어보면 대박, 대빵 대답 잘한다? 어떻게 말하는지 알아? 선생님 피피요. 피피가 뭐야? 그러면 가만히 있어. 그러지 말아야지 얘들아. finished 첫 번째는 해석을 어떻게 해? 끝낸다, 끝난다, 뭐 끝냈다, 뭐 끝, 끝나다 이렇게 할 수 있겠다.
됐니? 그런데 요 뒤에 거는 뭐지? 두 번째 거는 끝넷 왜 이래? 이거, 이거 좀 이렇게 내릴게 얘들아. 이렇게 짠! 이렇게 내리면 좀 더 편하겠다. 그치? 짠! 이 삼 단 변화라는 건 두 번째는 과거 동사 맞아 얘들아. 과거 동사야. 과거 동사 알겠지? 얘는 얘는 현재 동사. 현재 동사니까 끝낸다. 얘는 끝냈다. 됐니? 얘가 뭐냐? 얘가 바로 동사가 아니라 얘는 동사의 부분에서 봐봐. 왜 안 돼? 짠! 이거 없애. 그래. 어, 그랬다. 봐봐. 얘는 얘들아 과거 분사 파트 본 학생 있지? 과거의 부분에서 빌려서 만든 형용사. 그래서 얘를 과거 분, 사. 한번 읽어봐. 과거의 부분에서 빌려서 만든 형용사. 다시 한번 복창. 과거의 부분에서 빌려서 만든 형용사. 다시 한번 복창. 과거의 부분에서 빌려서 만든 형용사. 그래서 요 말이 사라지면서 짠! 과거분사라는 말이 된 거야. 얘들아. 알겠지? 과거분사에 대한 해석은 반드시 어떻게 한다? 된, 당한. 요렇게 된, 당한으로 해석을 하는 거고, 다시 한번 말한다. 얘는 품사가 뭐다? 동사다? 아니다? 아니라고 그랬잖아 아까. 과거의 부분에서 만든 형, 용, 사 라고 그랬잖아 얘들아. 됐지? 형용사야 얘는. 해석은 된, 당한 이라는 해석이고, 그래서 여기다가 붙인 녀석은 바로 요 녀석, 요 녀석을 붙인 거야. 형용사를 갖다 붙인 거야. 알겠지? 나는 지금까지 끝내게 되었다. 요런 해석이지 얘들아. 이해갔나? 끝내게 되었다. 요 말이야. 됐어? 그래서 이 말과 이 말의 차이는 봐봐. 여기는 지금 아마도 너희들이 지금 막 뭔가 숙제를 끝냈다는 얘기야. 여기는 무슨 소리냐면은 단순 과거 동사잖아. 그러니까 언제 끝냈는지를 전혀 몰라. 숙제를 끝냈는지 안 끝냈는지, 뭐 십 년 전에 끝냈는지, 뭐 일 년 전에 끝냈는지, 일 분 전에 끝냈는지 전혀 몰라 얘들아. 그런 정보가 담겨있지 않아. 하지만 요 말은 지금 막 끝냈다는 소리야 얘들아. 지금 막 끝냈다. 알겠니? 중요한 거다. 음. 봐보자.
괄호 안에 주어진 단어를 이용하여 현재 완료 시제의 문장을 완성하고 의문의 경우 대답을 완성하세요. 이 번 My mother's parents, 나의 엄마의 부모님들은 삐리리 삐리리 away, pass라는 동사를 이용해서 현재 완료라는 것을 만들라는 얘기구나. 한번 해봐. Grandmother parents. My mother's parents 어떻게 만들어? Have passed away 라고 쓰면 되겠네, 얘들아. 알겠니? 세 번째 거 삐리리 you 삐리리 about your future. 요거는 의문이니까 얘들아. 소위 평서문, 그냥 평범한 문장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 그러면 일 번과 이 번이 다시 원래대로 원상복구 되겠지? 그러면 you를 먼저 쓰고 현재 완료라는 것은 반드시 have 플러스 이 피피라는 형태. 피피가 아까 뭐였어? 요 마지막 세 번째 형태를 말한 거지. 그러면 여기, 여기 나온 단어가 뭐예요? 여기, 여기. think지? think에 대한 피피 형태는 T H O U G H T. You have thought about your future. 이렇게 나오겠네, 얘들아. 됐나? You have thought about your future 라고 나올 수 있겠지, 얘들아. 됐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쭉 가보자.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 얘들아. 현재 완료에서는 요거 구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 구분. 알겠니? 구분하는 것은 요거 다음 강의로 계속 연결해 나가자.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래, 수고했다.